책상이 조금 많이 더럽죠? 좀 치워놓은 건가 싶기도 한데 우선 제가 신랑 방을 정리를 할 때 죽은 공간이 어디 있는가를 좀 살펴요. 퍼즐 맞추는 거 해보셨나요? 우선은 그럼 처음에는 구멍을 찾죠. 구멍을 찾는 다음에 물건을 하나씩 밀어넣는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공간에 있어서 죽은 공간은 바로 다른 부분도 아니고 여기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여기를 좀 시원하게 뻥 뚫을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는 이제 바스켓을 좀 넣어서 큰 이제 전자기구 같은 것들은 이쪽에다 넣을 생각이고요. 그다음 지금 이 서랍장이 체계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 의류는 의류 쪽으로 쫙 몰아넣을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히려 이게 양말 공간이 좋겠지만은 이런 약 같은 것도 있는 것을 봤을 때 좀 여기는 좀 여유 공간으로 나눠주는 것이 어떨까 싶기도 하고요. 네, 브리핑은 이상이었습니다. 이제 정리가 끝났습니다. 조금 깨끗하죠? 네. 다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 키포인트라고 설명을 드렸던 요렇게 여기 있는 나사를 풀어서, 그리고 집에 있는 아이의 장난감 수납함인 플리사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플리사트에 바퀴를 빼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하고, 그리고 밑에는 제가 쿠팡에서 구입을 한 이제 바퀴를 붙여서 이동이 자유로울 수 있게 해봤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많은 물건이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신랑의 이제 골프백을 넣어놨거든요. 기존에 골프백이 그 서랍장 옆에 있었으니까 좀 답답해 보였는데 골프백이 요 안으로 쏙 들어가니까 제자리를 찾은 것 마냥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이제는 쓱 보시면은 옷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네. 그리고 서랍장이 있는데 이 거울장이 있는데 사실 이 거울장은 수납이 가능한 거예요. 이케아 에네트 제품인데 제가 일부러 수납이 가능한 걸로 샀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미니어처 주류라고 써있죠? 이제 신랑이 이제 미니어처 주류를 모아뒀던 게 있었는데 이제 문을 열면 이렇게 수납이 좀 예쁘게 displaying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신랑한테는 이제 잘, 왜냐하면 이게 문이 닫혀 있으면 이제 뭐가 있는지 까먹기 때문에 미니어처 주류라고 써주는 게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부러 첫 칸에는 서랍장을 보시면 원래는 첫 칸에는 속옷 칸이 있었는데 조금 이제 여유 공간이 있는 게 마음적으로도 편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첫째 칸은 무조건 잡동사니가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속옷 칸을 한 칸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요 칸이 속옷하고 양말이 있는 칸이 되겠죠. 그리고 밑에는 또 계절용품, 이제 내복, 이제 새 양말, 내복 상의, 내복 바지 이렇게 해놔서 잘 입을 수 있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이제 잠옷을 수납했어요. 그래서 잠옷은 오른쪽에는 여름 잠옷이고 왼쪽에는 겨울 잠옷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사실 우리 신랑이 트레이닝복을 많이 입지 않아서 이제 좌쪽에는 트레이닝복을 넣고 그 다음에 위쪽에는 이제 그 오른쪽에는 목도리를 수납을 했죠.
자, 그리고 위로 살짝 장문을 열어, 요 옷장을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 옷장을 짠 열어보면 우리 신랑이 만족을 했던 부분이 있는데 바로 여기에 가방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제가 선반을 만들었거든요. 요거는 이케아 제품이고 요낙셀입니다. 규격은 30, 그러니까 가로 길이가 50이고 세로 길이가 30에 이제 4만원짜리 요낙셀인데, 요낙셀을 이렇게 이제 요낙셀을 조립을 했죠. 그리고 물론 저는 항상 이렇게 나사를 풀러놔서 이제 깊숙한 이제 크기가 큰 가방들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위에서 보이면 정갈하죠? 그리고 위에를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넥타이하고 벨트를 이제 걸 수 있는 공간을 원래는 밑에 있었어요. 밑에 지금 여기 보시면은 타공 자국이 있었는데 이게 원래 밑에 있었는데 밑에 있는 게 좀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싹 하고 위로 올렸습니다. 그래서 위로 올리니까 조금 더 이제 체계성이 갖추어졌죠? 위에는 넥타이가 그리고 밑에는 가방이 있으니까요. 이제 신랑 방 정리가 끝났습니다. 물론 이게 또 지저분하게 쓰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점이 있으면 제가 한 몇 년에 한 번씩 바꿔줄 텐데 사실 잘 유지하고 깨끗하게 지냈으면 좋겠는 바람이고 이렇게 정리를 끝내고 나니까 사실 이 공간에 들어올 때마다 기분이 탁 트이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마도 그게 정리의 묘미겠죠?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정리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고 그리고 방을 정리하고 나서 날마다 그런 쾌적한 기쁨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정리천재 한여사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